대통령 하고 싶다는 윤석열을 낙점한 사람이 그때 그때 김장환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김장환 목사하고 많이 여러 사람이 있다가 조용기 목사 장례식에 불러요. 불렀어, 일부러 윤석열을 불러가지고 이 사람아 하느님 믿어야 돼 그러면서 안수기도를 해주지 않습니까?
네.
그게 메시지였습니다. 그 이후에 대형교회가 다 윤석열한테 갑니다. 그래 왜 이 사람이 중요하냐면은 무속 논란이 났잖아요.
그런 스토리가 있구나.
왕자 무속 논란이 났을 때 그때 이제 순복음교회 가서 기도를 합니다. 근데 그때 이제 김장환이 준 성경을 가지고, 그리고 김건희 여사 논란 사과하고 그때마다 그 무속 논란이 있을 때마다 대형교회 목사들이 그리고 김장환이 서로 만났다 사진 공개하면서 계속해서 무속 논란을 없애줍니다. 실드를 쳐줍니다.
야.
그런데 무슨 얘기 있냐면은 윤석열 주변에, 김건희 주변에 법사도 있죠. 건진법사 아주 오랫동안 있죠.
그렇죠.
모가지 누른 심선생도 있죠. 그런데 법사도 있었고 도사들도 있었고 무정스님이나 스님들도 있었고 명박사도 있었고 또 누구 있어?
음.
다 많이 있어.
스승, 스승님도, 스승님도 계시.
스승도 있었죠.
<laughs> 그러니까.
천공스승. 아유, 서운할 뻔했네. 다 이렇게 많은데 그 중에 최고는, 그 중에 법사 뭐 집사 그 중에 최고는 목사였어요. 김장환 목사였어요. 명태균도 그걸 진술합니다. 자, 법사 뭐 도사 중에 최고는 목사였고 김장환이었다. 김장환은 언제나 윤석열을 도와줬고 김건희를 도와줬고 끝나고 나면 꼭 청구서를 내밀었다. 이게 명태균의 얘기입니다.